안녕하세요. 관광통역안내사 안도래입니다. 제가 이 년 전에 일본어 관통사 자격증을 따고 이번에 욕심을 내서 영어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고 지난주에 이 차 시험을 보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시험이라 긴장되고 떨리긴 했지만 아는 범위에서 얘기하고 이제 십이월 이십일 합격자 발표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험 본 날 후기를 간략하게 소개드리고 면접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무엇인지도 알려드리고 시험장에서 긴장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아마도 내년 이천이십사 년 시험을 보시는 분들에게 참고가 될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제 동영상 강의 잘 들으시고 가장 중요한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시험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시험장에서는 긴장을 풀고 시험에 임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차 면접시험은 십일월 십팔 일, 십구 일 이틀에 걸쳐서 진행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날 십팔 일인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시험을 치르게 되었었는데요. 수능이 있던 주간이라 그런지 바람도 매우 많이 불고 몹시 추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서울에 위치한 경기기계공업고등학교에서 아홉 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습니다. 시험 시간보다 조금 여유 있게 도착하는 것이 마인드 컨트롤 하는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집에서 나올 때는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좋지만 딱 하나 챙겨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신분증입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등 수험표에 기재된 신분증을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신분증이 없으면 공부를 아무리 많이 했어도 시험을 치를 수 없습니다. 예정 시간보다 조금 일찍 가니까 시험 대기실에서 기다리라고 합니다. 교실에 보면 대기실이라고 적혀 있었고 이곳에서 기다리면서 그동안 정리했던 내용들을 훑어보면서 제발 오늘 시험에서 내가 공부한 내용에서 다 출제되길 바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니까 대기실에서 시험장으로 이동하라고 안내를 받았고 시험장으로 이동해서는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오리엔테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시험장에 들어가서 어떻게 얘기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제가 시험 친 날은 시험을 보는 곳이 두 곳이었고 사람들이 차례대로 제비뽑기를 해서 어느 교실에서 몇 번째로 시험을 볼 것인지 순서를 정하게 됩니다. 이 순서에 따라 수험 번호가 정해집니다. 수험 번호가 적힌 명찰을 가슴에 달고 본인 차례를 기다리게 됩니다. 오리엔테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것입니다. 본인 차례가 되면 본인의 짐과 옷을 들고 시험을 치르는 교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시험 보는 교실 앞에 짐과 옷을 놓고 교실 문을 노크하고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인사를 하고 수험번호 몇 번입니다 라고 말하고 가운데 놓여져 있는 의자를 움직이지 말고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앉아야 합니다. 만약에 수험번호 몇 번 아무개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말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몇 번에 걸쳐서 주의를 당부받았습니다. 면접시험에서는 수험번호 이외에 본인이 누구인지 알 수 있는 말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만약에 이름을 얘기한다던가 자기가 어느 회사에 소속되어 있다던가 누구를 알고 있다던가 하는 등의 불필요한 얘기를 하는 순간 시험 응시 자격을 박탈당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험장 교실에 들어가면 시험관이 세 분 앉아 계십니다. 가운데 의자가 하나 놓여져 있고 간단히 인사를 하고 본인의 수험번호를 말하고 나면 면접관님이 의자에 앉으라고 얘기하십니다. 첫 번째 면접관이 오늘 문제는 세 문제가 나오고 첫 번째 문제는 한국어로 질문하고 한국어로 대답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문제는 영어로 질문하고 영어로 대답한다고 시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시험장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날 저는 제비뽑기 운이 좀 나빴는지 맨 마지막 순번을 뽑았습니다. 거의 한 시간 사십 분 동안을 기다리면서 앞서 나간 사람들이 몇 분씩 시험을 보는지 시간을 대충 계산을 해봤더니 사람들마다 조금씩 달랐습니다. 어떤 사람은 오 분 정도에 끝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십 분 혹은 그 이상 걸리기도 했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만 지금 생각해보니까 얼굴에 자신감이 가득한 사람들은 조금 일찍 끝나고 얼굴에 긴장이 가득해 보이는 사람들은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추측하건대 아마도 질문에 제대로 답을 하지 못하거나 답이 너무 짧아서 꼬리 질문을 받게 되면 그 시간만큼 늘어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면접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아까 얘기한 신분증을 가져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긴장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하더라도 긴장해서 본인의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긴장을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험 당일날 우황청심원을 먹거나 명상을 하거나 심호흡을 하는 것도 추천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시험장에서 긴장하지 않는 방법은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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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연습입니다. 공부한 내용을 입으로 말하고 면접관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시선 처리를 하는 방법도 생각하면서 주절주절 입으로 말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흔히 농담으로 가이드가 물에 빠지면 입만 둥둥 뜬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도 말을 많이 해서 물속에 빠져도 입만 물속, 물 밖으로 나와가지고 말을 한다는 의미겠죠. 외국인 여행객에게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모습, 자랑스러운 모습을 멋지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기만 한다면 입으로 나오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공부한 내용을 입 밖으로 꺼내는 연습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험 일, 이 주 전에는 예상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 말을 하면서 스마트폰으로 본인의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얘기한 모습을 찍어서 보는 것만큼 효과적인 방법은 없습니다. 본인의 모습을 보면 열 명 가운데 아홉 명은 아마 처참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만큼 본인의 생각과 현실의 모습은 큰 차이가 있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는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하지 않아도 스스로 알게 되고 그 부분은 다음에 고쳐지게 될 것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삼 년 면접시험에서 제가 치렀던 시험 문제와 공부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